나와 가족과 이웃의 건강을 위한 마음. 사회 경제적 피해를 회복하고자 하는 마음. 이전의 일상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은 당신의 마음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은 한 번만 접종받더라도 감염을 팔십구 퍼센트 이상 막을 수 있습니다. 백신 접종 기관은 보건소, 위탁의료기관, 접종센터 등이 있으며 백신 사전 예약은 온라인, 콜센터 외에도 방문 예약이 가능합니다.
진행을 맡은 소통기획 담당 사무관입니다. 지금부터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 발생 관련 권양근 경상남도 복지보건국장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오일 경상남도 코로나십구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 대비 신규 확진자 이십구 명이 발생했습니다. 모두 지역 감염 확진자로 지역별로는 창원 십 명, 거제 육 명, 김해 오 명, 통영 사 명, 사천, 밀양, 함안, 남해 각 일 명입니다. 먼저 창원 확진자 십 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 명은 도내 확진자의 접촉자로, 사 명은 가족이고 일 명은 지인입니다. 삼 명은 각각 정상 발행으로 검사했고 감염 경로는 조사 중입니다. 이 명은 창원 소재 마트 관련 확진자로 근무자의 가족입니다. 이로써 창원 소재 마트 관련 확진자는 십육 명입니다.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남창원 농협 유통센터 일 층 마트를 이용하신 도민들께서는 창원, 마산, 진해보건소와 창원 만남의 광장, 마산역, 용지문화공원, 임시선별검사소에서 신속히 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두 시부터 추가 운영 예정인 가음정 공원에서도 검사가 가능합니다.
거제 확진자 육 명입니다. 오 명은 도내 확진자의 접촉자로 삼 명은 지인이고 이 명은 가족입니다. 일 명은 수도권 확진자의 가족으로 격리 중 정상 발현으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김해 확진자 오 명입니다. 삼 명은 도내 확진자의 접촉자로 이 명은 가족이고 일 명은 동선 접촉자입니다. 일 명은 창원시 마산 유흥주점 관련 확진자의 접촉자입니다. 이로써 창원시 마산 유흥주점 관련 확진자는 구십일 명입니다. 일 명은 정상 발현으로 검사했고 감염 경로는 조사 중입니다. 통영 확진자 사 명은 도내 확진자의 접촉자로 이 명은 가족이고 이 명은 직장 동료입니다. 사천 확진자 일 명과 밀양 확진자 일 명, 함안 확진자 일 명은 도내 확진자의 접촉자입니다. 남해 확진자 일 명은 수도권 확진자의 접촉자입니다. 팔월 오일 열세 시 삼십 분 기준 경남 도내 입원 중인 확진자는 구백구십일 명이고 퇴원 육천오백구십칠 명, 사망 이십 명, 누적 확진자는 총 칠천육백팔 명입니다. 주요 방역 조치 사항입니다. 함안군 방역당국은 지역 감염 전파 차단을 위해 팔월 오일 영 시부터 팔월 팔일까지 유흥시설과 노래연습장 팔십구 개소에 대한 집합을 금지합니다. 그리고 관내 기업체 근로자에 대한 선제적 진단검사를 강력 권고하였습니다. 도민 여러분, 내일부터 창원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사 단계로 격상합니다. 거리두기 사 단계가 시작, 시행되면 사적 모임은 주간에는 사 명이고 가능하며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이 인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흥시설, 노래 연습장, 식당, 카페 등은 오후 열 시까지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창원 지역 도민들의 이해와 방역 수칙 준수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도는 최근 한 달간 몇 개 군 지역을 제외하고 전 지역에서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통한 사람 간의 접촉으로 감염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확산세를 꺾기 위해서는 일상생활 속에서 개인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만나는 사람을 최소화하는 것이 최선의 방역입니다. 무엇보다 도민 한 분 한 분의 자발적인 협력이 절실합니다. 꼭 필요하지 않는 모임은 취소하거나 미루어 주시고 특히 밀폐된 실내보다는 환기가 잘 되는 야외에서 최대한 적은 인원으로 모이는 것이 보다 안전한 방법입니다. 끝으로 아프면 신속히 검사받고 집에 머무르면서 접촉을 최소화하는 개인 방역 수칙 준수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수어 통역은 경남 농아인지원센터 배경석 실장님께서 수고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질, 질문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있는 기자분들은 출입기자단 단톡방을 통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와이티엔 오태인 기자 질문입니다. 십 일간 창원 소재 마트 관련 이용자가 이만 명에 달할 것으로 추측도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파악하고 있는 검사 대상자 수와 검사 진행 현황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직원 약 백팔십 명의 전수조사가 진행 중이고 그중 밀접 접촉자에 대해서는 개별 통보되었습니다. 현재까지는 종사자 및 그들의 가족으로부터 확진자가 발생 중이니, 중이나 재난 문자를 통한 검사 추이를 통해 방문자 중 확진자는 없는지 추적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
예, 다음은 케이비에스 손원혁 기자 질문입니다. 창원시 마트 관련 진단검사 인원만 삼만 명이 넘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하루 몇 명이 검사 가능하고 마트에서의 추가 감염 우려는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에 브리핑 자료에서도 나타냈듯이 임시선별검사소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현재 하루 검사는 그 임시선별진료 검사소를 이용해서 최대한 가용 인력을 동원하여 선별진료소에 방문하는 모든 분들에게 검사를 받으실 수 있도록 도 차원에서 현재 노력 중에 있습니다.
예, 케이비에스 송 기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마트 직원 간 전파가 대부분인데요. 직원 간 전파의 경로는 무엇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역학조사 중에 있습니다만은 그 종사자들 간 모여서 식사도 하고 휴식을 하는 과정에서 전파된 것으로 지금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
예, 송 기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마트 직원 이 일 최초 확진 이후 영업장 내 공고도 없었고 진단검사 안내 문자도 어제 여덟 시에서나 나왔는데요. 대응이 늦었다는 시민 불만이 인터넷 게시글에 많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최초에는 산발적인 종사자 간 감염으로 추정되었으나 팔월 사일 확진된 확진자의 증상이 시작일이 칠월 이십팔일로 밝혀지면서 어, 직원 내 전파가 광범위하게 이루어졌을 것이라 판단하고 종사자는 물론 방문자에 대해 전수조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밀접 접촉자에 대해 먼저 조치를 취한 후 시민분들께 검사 독려를 진행해야만 선별진료소 내 동선 분리 등의 조치가 가능한, 어, 현실적인 문제가 존재합니다. 밤, 어, 밤중에 재난 문자를 받고 당황하셨을 도민 여러분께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남창원농협 기간, 남창원농협 기간 내 방문께, 방문자께서는 적극 검사에 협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 다음은 서경방송 조진욱 기자 질문입니다. 도내에도 델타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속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도내 확진자 가운데 변이 바이러스 검출 비율은 산정이 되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변이와 관련된 검사 권한 및 발표는 모두 방대본에서 담당 중이라 조심스러우나 최근 검사자의 약 삼십 퍼센트에서 변이가 검출되고 있습니다. 예.
예, 조진욱 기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전날 공개한 도내 돌파 감염 사례 중 절반 이상이 얀센 백신 접종이었습니다. 얀센 백신의 델타 변이 예방 효과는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직 돌파 감염 사례의 표본이 작기 때문에 어떤 결론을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백신을 맞더라도 중증 예방률, 감염 재생산 지수에서 극명한 차이가 발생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조진욱 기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번 주말이면 거리두기 단계를 새롭게 설정해야 하는데요. 앞서 경남 전 지역 사 단계 이야기도 나왔었는데 현재 어떤 식으로 논의되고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현재 단계 연장 여부 및 방역 수칙 보완 등에 대해서 중수본과 논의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확정 내용은 내일 중대본 회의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될 예정입니다.
예. 다음은 경남신문 조고운 기자 질문입니다. 남창원 농협 근무자들의 방역수칙 위반 사항은 없었는지요? 그리고 남창원 농협 최초 확진자의 감염 경로는 파악이 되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현재 그 최초 확진자의 감염 경로는 조사 중에 있으며 식사 및 휴식을 취하는 과정에서 방역 수칙 위반 사항은 없는지 지금 현재 창원시에서 조사 중에 있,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더 이상 질문하실 기자분들 안 계십니까? 예, 더 이상 질문이 없으므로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하던 일을 계속할 수 있게 해주어서, 꽃과 나무, 하늘을 볼 수 있게 해주어서, 보고 싶은 것을 볼 수 있게 해주어서, 물건을 팔고 사고, 민주주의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어서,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을 마주할 수 있게 해주어서 고마워요, 마스크. 세상을 살아 움직이게 해주어서 고맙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사라지는 그날까지 한순간도 빠짐없이 챙겨주십시오.